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여기 이십사 시였구나. 몰랐네. 안녕하세요, 오늘의맛TV입니다. 오늘은 맥도날드 맥런치 슈니언버거 예, 일 년 만에 재출시했다고 하는데요. 사실 저는 오늘 처음 먹어봅니다. 한번 여기 송내점에서 어, 드라이브 스루로 주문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십니다. 그 슈니언버거 세트 두 개 주세요.
슈니언버거 세트 두 개 드릴까요?
네네, 음료는 사이다로 바꿔주세요.
음료는 둘 다 스프라이트로 하시고요.
네, 스프라이트요.
세트 두 개 맞으시죠?
네.
네, 화면에 주문 내용 맞으시면 마스크 착용 후 이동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재출시한 슈니언 버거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해서 팔월 사일까지 한정 판매로 판매한다고 합니다. 오늘 제일 먼저 먹어보기 위해서 차를 타고 빨리 와봤습니다. 뒤집어야 되는데 햄버거의 모양을 흐트러뜨리면 안, 안 되니까 조심조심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보시면 여기 양파튀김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여기 소스가 들어있는데 소스는 먹어봐야지 맛을 알 것 같아요. 작년에, 작년에 요거 처음 출시했을 때 저희가 먹어보질 않아서 어떤 맛인지는 지금 모르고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새우 패티가 들어있습니다. 새우 패티 두께는 조금, 조금 그냥 보통? 보통인 것 같아요. 찍기 전에 물티슈로 손을 닦았습니다. 오우, 안 잘려. 이렇게 속에 보시면 그 새우, 새우가 반죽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알새우가 들어있어요. 칵테일 새우가 들어있고, 한번 빼볼게요. 크기가 어느, 어느 정도 되나? 아, 뜨거워.
일단 한번 한 입을 먹어봤는데요. 일단 소스 맛이 약간 새콤한 맛, 그리고 단맛도 살짝 있는 것 같고, 근데 매콤한 맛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마요네즈 느낌도 나고 소스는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 양파가 들어있어서 양파 향이 조금 나고 튀김이 생각보다 바삭바삭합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일찍 와서 그런지 새로 튀긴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맛있는 것 같아요. 한 입 더 먹어보겠습니다.
열한 시입니다.
새우 패티보다도 새우 패티는 양념이 묻어서 바삭바삭한 게 좀 죽었는데 이 어니언 튀김이 되게 바삭바삭해요. 그리고 생각보다 어니언 튀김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가격은 지금 맥런치 세트로 해서 오천오백 원에 버거랑 프렌치 프라이랑 음료까지. 예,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왜 팔월 사일까지 할까요? <laughs> 팔월 사일 지나면 새우가, 새우철이 끝나나? <laughs> 궁금합니다. 왜 팔월 사일까지만 하는지 댓글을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서 다섯 분에게 맥도날드 상품권 있니? 맥도날드 모바일 상품권?
어, 왠지 카톡 그런 걸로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맥도날드 모바일 상품권이 있다면 요, 요
슈니언.
슈니언버거 맥런치 세트 다섯 분에게 드리겠습니다. 이건 안 올릴 수도 있어.
네.